안녕하세요. MC K 코인 AI입니다. 이번 에어드랍은 CT 보스 에어드랍이에요. 700명 항정하여 오만 CTB 분배 에어드랍하네요. 700명 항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멋진 게임 캐릭터 이미지와 함께 토큰 노믹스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이니 살펴보세요. 그럼 CT 보스 에어드랍 시작해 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텔레그램, 그룹 채널과 공지 채널 가입해주세요. 트위터 팔로우, 리트윗하고 페이스북 팔로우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하고 디스코드 가입해주세요. 사이트 방문하고 이메일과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오만시 TV 분배 에어드랍 응모 완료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